자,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기가
소원다.
조심해.
아빠 소원 들어주기? 나 한 번 진짜 중요할 때 쓴다 그럼.
나머지 두 장도 가져도 돼?
꽝도 있네. <laughs> 꽝이 왜 있어?
왜 세 개 했는지 알아? 자기 나이대로 하면 너무 많아서 그냥 우리 가족 하나씩 하나씩 하게 세 개 했어. 생일 축하합니다. 럭키 아빠 생일을 맞이해서 평소에 갖고 싶어 했던 드론을. 우와, 신기하다. 우와,
이렇게 날리네.
걔가 돌아가?
그럼 내 드론이랑
여기 카메라 렌즈가 안에 있는 거지?
이 모델은 세로로 영상도 찍을 수 있어.
한번 비교해보자. 내 드론.
어, 진짜?
카메라가 돌아가서.
럭키 드론 봐봐. 럭키 드론.
배터리.
럭키가 방과후로 드론 학습을 하고 있거든요.
핸드폰을 연결해서 해야 되는데 연결 안 해도 되니까 편리하죠.
응. 아, 그래. 거기서 내가 찍는 거 화면 다 볼 수 있는 거지?
여기 여분의 프로펠러는 항상 이렇게 드라이버도 들어있고, 여분의 프로펠러. 프로펠러 종류가 또 두 가지야. A, B. 확실히 미니 시리즈는 작다. C2C 케이블도 하나 들어있네요.
왜 내 잠자리 소리 똑같아?
우와.
와, 안 보여. 안 보여.
우와, 멋있다. 물 줄까?
이거는 난로에다 구워 먹으면 맛있어.
난로 굽자.
이거 난로에 굽자.
아이고야. 나 초콜릿. 너 초콜릿 아니야? 카카오로 그러는데 왜 커피 만들어?
카카오는 초콜릿 만드는 거지.
나 텐트 안에 가서 먹어도 돼요?
안 돼요.
아니요. 뭐죠?
토스트!
피자. 피자? 피자 토스트. 우리 럭키가 함께 만들었어요. 와, 예쁘다.
잘 먹겠습니다.
우와, 피자 치즈 쭉쭉 늘어나. <laughs> 와, 장난 아니다. 우와.
응.
조금 타긴 했지만.
뜨거.
이게 내게 아닌가?
어, 봐봐.
이거.
오. 아, 손, 손, 손. 하지마, 하지마.
여기 있다. 아.
집게로 할게, 집게로. 우와.
대박. 근데 얘는 좀 썩은 것 같다.
왕건이네. 코딱지 파는 거 다 찍었다.
아.
되게 먹음직스러워 보인다. 파랑 같이 싸가지고 소스에 찍어 먹어. 꿀벌 아니야.
엄마한테 온다.
안 물어, 얘는 침이 없어, 지금.
왜?
추워가지고 지금 못 물어. 그냥 팔이.
응?
어때?
됐다.
너무 영혼이 없는 거 아니야? 와사비를 조금 찍어서. <laughs> 그게 무슨 춤인가요? 오징어 댄스인가요? 어? 그거 뭐지? 꽃게춤?
<laughs> 자리 바꿔? 밑에 이게 뭐가 달렸나? 갈퀴 같은 게?
그치?
이거 총 같은 거 아니고? 안 아픈데 다리?
오, 잘하는데.
아빠 봐봐.
아, 다리 아파.
아들이 운전하는 배를 타니까 좋구만.
맞아요. 네요. Happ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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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ppy. 안녕.
해봐. 와, 이거 다 선인장으로 만든 거야. 어떤 색깔이 제일 이쁜 거 같아?
사게?
웨딩 어때? 웨딩 너무 이쁘다.
와,
오, 너무 이쁘다.
이거 뭐야, 이거? 이게 뭐야?
얘 너무 이쁘다. 환타국화래, 환타국화.
한타? 한타 맛있겠다.
너무 이쁘다, 이거.
여기 같이 사진 찍어봐. 어, 봐봐. 같이 사진 찍어.